자, 어느 날 한 청년이 목사님을 찾아와서 자신의 문제점을 하소연합니다. 이 청년이 뭔가 시작은 잘하는데 이 끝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뭔가 늘 한다고 하는데 어느 순간 흐지부지, 어느 순간 흐지부지합니다. 결심은 잘하긴 하는데 이게 딱 작심삼일인 거예요. 자, 하도 그러다 보니까 이제 본인 스스로 답답, 답답한 겁니다. 그래서 목사님, 목사님, 이제는 저는 아예 계획 같은 걸 세우지 않아요. 계획 세워봤자 어차피 지키지도 못하고 괜히 맘만 아파요. 자, 가만히 듣고 있던 목사님이 그를 데리고 창고로 갔어요. 그리고 창고에서 먼지가 수북이 쌓인 소쿠리 하나를 끄집어내어 주었습니다. 소쿠리가 뭔지 아시죠? 대나무로 만든 바구니 같은 거. 자, 구멍이 뻥뻥 뚫렸잖아요. 근데 이 소쿠리를 가지고 가서 시냇물 있는 데로 가가지고 여기다 물을 가득 담아오라는 거예요. 청년이, 아니 우리 목사님이 왜 이런 엉뚱한 일을 시키셨을까? 하지만 순종하는 마음으로 시냇가로 갔습니다. 자, 그런데 아무리 소쿠리를 물에 담갔다 건지고 담갔다 건져도 이 물이 떠집니까? 안 떠지는 거예요. 그냥 구멍 사이로 줄줄 흘러버리는 겁니다. 아무리 애를 써도 방법이 없었어요. 그래서 화난 표정으로 씩씩거리면서 교회로 돌아왔습니다. 자, 그 모습을 보고 목사님이 빙긋이 웃으면서 말하는 거예요. 아니, 화 좀 풀고 저 소쿠리를 좀 보게. 봤어요. 그러는 거예요. 비록 물을 담지는 못했지만 그 안에 있던 더러운 먼지들은 다 없어지고 깨끗해지지 않았나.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라네. 우리가 새롭게 살려고 애쓰는 가운데 무엇인가 이루어진다는 것이, 이루어짐이, 이루어지는 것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게. 자, 작심삼일도 시도하는 것이 시도하지 않는 것보다 훨씬 낫습니다. 문제를 알고 그것을 개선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다는 것은 훌륭한 출발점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문제는 한꺼번에 너무 많은 것을 기대하고 한꺼번에 너무 많은 것을 이루려다 보니까 이게 잘 안 되는 거죠. 한 가지씩이라도 작은 것이라도 꾸준하게 이루어 나가야 된다는 겁니다. 비록 더디지만 한 걸음 한 걸음 쉬지 않고 날마다 전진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한 걸음 한 걸음 쉬지 않고 걸어가는, 그래서 전진하는 거북이가 참잖 토끼보다 낫다는 겁니다. 어느덧 오월 마지막 주입니다. 우리의 많은 계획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통하여 이루실 일들을 기대하며 한 걸음 한 걸음 전진하는 성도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자, 지난주부터 우리는 요셉에 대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요셉을 갖다가 관통하는 키워드, 꿈이죠. 요셉은 꿈의 사람이었어요. 열일곱 살 때부터 꿈을 꾸기 시작했는데 그 꿈이 너무나도 생생하고 강렬해서 자고 일어났는데 다 기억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꿈 얘기를 형들한테 하고 아버지한테도 하잖아요. 이 꿈이 너무나도 강렬하기에 요셉의 삶을 이끌어가는 힘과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당장 상황으로 보면 이 꿈은 전혀 이루어질 가능성이 없는 거예요. 실현 가능성이 없는 거예요. 요셉은 결코 그런데 그 꿈을 잊지도 않았고 의심하지도 않았고 절대 버리지도 않았습니다. 자, 그래서 요셉은 꿈을 붙들고 모든 고난을 다 이겨내고 가는 곳곳마다 성실하였고 최선을 다했습니다. 또 자신을 거룩하게 지켜나갔습니다. 자, 고향 땅에서 정처 없이 팔려와 애굽에 내려왔으면 자신의 신세를 한탄하고 절망 가운데 살아갈 법도 한데 요셉은 결코 좌절하거나 낙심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은 바로 꿈 때문이라는 것이죠. 요셉은 열일곱 살 때 꾸었던 그 꿈을 끝까지 붙들고 날마다 성실하게 최선을 다하는 삶을 살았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꿈들 때문에 형들의 시기를 받아 결국은 애굽에 팔려가죠. 자, 그런데 그때 마침 애굽의 바로의 시위대장 보디발의 집에 팔려가게 됩니다. 자, 한 외국인 노예를 사갖고 왔는데 너무나 성실한 거예요. 용모도 아주 뛰어납니다. 언변도 탁월해요. 자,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가정총무를 삼죠. 그리고 보디발이 자기의 모든 소유 전부를 요셉의 손에 다 위탁하고 요셉이 그 모든 것을 다 주관하게 했습니다. 비록 신분은 노예였지만 그 집안의 모든 일이 다 요셉을 통해서만 이루어지는 거죠. 자, 이렇게 요셉이 가정총무로서 그 모든 역할을 잘 감당하니까 하나님께서 요셉을 위하여, 이게 중요합니다. 보디발을 위하여가 아니라 요셉을 위하여 보디발의 집에 큰 복을 내려주셨고 그 집이 크게 번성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참 아름다운 역사를 이뤄가는 과정 가운데 그 집의 주인 보디발의 아내는 굉장히 음란한 여인이라고 그랬잖아요. 그 아내 음심이 가득한 여인이었어요. 요셉이 용모가 빼어나고 아름다워서 그랬는지 보디발의 아내는 젊은 요셉에게 눈짓을 보내고 자기와 동침하자고 요셉을 유혹합니다. 하지만 요셉은 그 유혹을 단호하게 거절하죠. 삼십구 장 팔 절 구 절입니다. 요셉이 거절하며 자기 주인의 아내에게 이르되 내 주인이 집안의 모든 소유를 간섭하지 아니하고 다 내 손에 위탁하였으니 이 집에는 나보다 큰 이가 없으며 주인이 아무것도 내게 금하지 아니하였어도 금한 것은 당신뿐이니 당신은 그의 아내임이라. 그런즉 내가 어찌 이 큰 악을 행하여 하나님께 죄를 지으리까. 자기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또 우리 주인이 나에게 모든 것을 맡겼는데 주인의 아내는 당신을 건들 수 없다는 거잖아요.
자, 이쯤 말하면 보디발의 아내가 물러가야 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십 절에 보면 날마다 동침하자고 유혹을 합니다. 그러나 요셉은 절대로 그 유혹에 넘어가지 않았고 심지어 함께 있지도 않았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요셉에게는 거룩한 꿈이 있었는데 그 꿈을 가지고 모든 유혹을 이겨냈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 연도 정말 집착이 강했습니다. 칠 절에 처음 동침하자 하더니 십 절에서는 날마다 요청했다고 그랬어요. 그런데 십일 절에 가면 이것을 드디어 행동으로 옮깁니다. 하루는 요셉이 일을 하기 위하여 집에 들어갔는데 마침 아무도 없었어요. 보디발의 아내가 그 틈을 이용해서 갑자기 요셉의 옷을 잡고 동침하자고 졸랐습니다. 요셉은 그것을 뿌리치고 그 집에서 뛰쳐나왔는데 그 과정에서 어쩔 수 없이 겉옷이 벗겨지고 요셉은 그것을 그냥 놔두고 나온 거잖아요. 자, 그런데 이렇게 자기 뜻을 이루지 못하자 그 여인은 갑자기 태도가 돌변해서 요셉을 모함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자기 집에 있는 사람들을 소리질러서 다 불러 모으는 겁니다. 저 히브리 놈이 나를 희롱하고 나와 동침하자고 하면서 덮치길래 내가 소리를 질렀더니 그가 자기 옷을 버려두고 도망했다. 이렇게 모함을 하는 거죠. 자기 주인 보디발이 왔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신이 데려온 저 히브리 종놈이 나를 희롱하여서 내가 소리를 질렀더니 옷을 버려두고 도망갔다고. 도대체 왜 저런 놈을 갖다 노예로 데리고 왔냐고. 또 가정총무까지 시켰냐고. 오히려 뭐라 그러는 거예요. 자, 이 말을 들은 보디발은 자기 아내의 말만 믿고서 심히 노하였고 결국 요셉을 왕의 죄수들이 갖춘, 가둔, 가두어놓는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자, 이 일련의 과정이 창세기 삼십구 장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 창세기 삼십구 장에 요셉의 삶에서 가장 중요한 표현이 나오는데 그 표현이 한 번이 아니고 무려 네 번이 나옵니다. 자, 먼저 이 절 말씀인데요. 이 이 절의 상황은 보디발의 아내로부터 모함을 받기 전이죠. 자, 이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가 형통한 자가 되어 그의 주인 애굽의 사람의 집에 있으니. 자, 이 구절이 진짜 천금 같은 구절인 게 중요한 표현이 뭐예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리고 이렇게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하신 결과가 뭐예요? 그가 어떤 자가 되었다? 형통한 자가 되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내용을 함께 이어서 우리는 마음속에 되뇌어 보면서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요셉이 형통한 자가 되는 그 말을 되새겨야 됩니다. 그 다음 구절인 삼 절에 보면 이 구절 역시 모함받기 직전인데요. 삼 절 말씀입니다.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자, 이 구절은 이제 요셉 당사자뿐만 아니라 요셉의 주인도 이걸 아는 거예요. 아, 하나님께서 이 요셉과 함께 하는구나. 그래서 요셉이 하는 것은 모든 게 다 형통하구나. 이걸 보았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십일 절인데요. 자, 이제 이 구절은 요셉의 모함을 받아 왕의 죄수를 가두는 감옥에 갇히게 된 상황 속에서 주어진 말씀입니다. 이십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그에게 인자를 더하사 간수장에게 은혜를 받게 하시매. 여기서 또 나왔죠. 뭐가 또 나왔습니까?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 결과가 뭐라고요? 그에게 인자를 더하사 간수장에게 은혜를 받게 하셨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간수장이 요셉에게 은혜를 베풀게 하셨다는 겁니다. 그 결과 간수장은 옥중 죄수를 다 요셉의 손에 맡겼고 감옥 안에 제반 사무를 다 요셉에게 맡겨서 처리하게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십삼 절입니다. 간수장은 그의 손에 맡긴 것은 무엇이든지 살펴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자, 이 이십삼 절 말씀은 창세기 삼십구 장의 총결론입니다. 아니, 요셉의 인생의 총결론입니다. 하나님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다른 사람에게도 은혜를 입게 하셨고 그 결과 요셉은 범사에 모든 일에 형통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놀라운 표현입니다. 자, 성경에 똑같은 표현이 계속해서 반복해서 나오는 것은 그만큼 중요하다는 뜻이죠. 감옥 안에서 요셉은 성실했습니다. 결코 꿈을 잃지 않았습니다. 이 요셉은 감옥에 함께 갇혀있던 술 맡은 관원장, 떡 굽는 관원장의 꿈을 해석해 줌으로써 애굽왕 바로 앞에 설 기회를 갖게 됩니다. 그 후에는 애굽왕 바로의 꿈까지 해석해 줌으로써 요셉은 그 바로의 꿈을 실행에 옮길 가장 적합한 사람으로서 인정받게 되고 마침내 요셉은 애굽의 총리가 되었습니다. 요셉은 열일곱 살 때 꿈을 꾸었습니다. 형들의 곡식단이 자기에게 절하는 꿈을 꾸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꿈을 꿨는데 해와 달과 열한 별이 자기에게 절하는 꿈을 꾸었습니다. 이 꿈은 잠을 잘 때 꾸었던 꿈이지만 너무나도 강렬해서 생생해서 낮에 깨어있을 때도 그 꿈은 요셉을 이끌어가는 원동력과 비전이 되었습니다. 자, 그렇게 생생한 꿈을 가슴에 안고 요셉은 현실의 모든 고통을 다 이겨 나갔고 그 꿈을 마음에 품고 모든 일에 성실과 최선을 다합니다. 그 꿈은 하나님이 주신 거룩한 꿈이었기에 자신의 삶도 거룩하고 성결하게 지켜나갔습니다. 이 두 가지가 함께 가야 되죠.
그리고 그 꿈은 요셉 자신만의 출세를 뛰어넘어서 하나님의 구속사를 이루어 민족의 꿈이 되었고 마침내 애굽의 모든 것을 다스리는 총리가 된 것입니다. 이렇게 요셉이 요셉 된 것은 한시도 자기의 꿈을 잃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것은 꿈을 잃지 않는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꿈이라는 것이죠. 꿈을 주시며 그 꿈을 이루게 하시는 하나님은 이제 창세기 삼십구 장에 와서 아주 분명하게 말씀해 주시는데 네 번씩이나 말씀해 주시는데 그게 뭐예요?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요셉이 형통한 자가 되었다. 이 신앙 정신이 진정으로 우리가 기억해야 할 너무나도 중요한 말씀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말씀하시는 형통이 무엇입니까? 아무 일도 없이, 아무 문제도 없이 그저 평안한 삶을 말하는 것일까요? 그렇지 않죠. 요셉의 삶을 보면 고난의 삶의 연속이었습니다. 요셉이 아무 문제가 없었습니까? 아니죠. 온갖 문제 연속입니다. 우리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무 문제가 없습니까? 결단코 아니죠. 아무 문제가 없는 그런 삶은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 삶은 공동묘지나 가능한 거죠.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인생은 온통 다 문제투성이입니다. 이게 인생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창세기 삼십구 장에서 말씀하시는 요셉이 형통하게 되었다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여기서 말씀하시는 형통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나타나는 결과를 말하는 겁니다. 여전히 삶 가운데는 문제가 많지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으로 그것을 극복할 수 있게 되었다는 것을 말합니다. 참으로 힘들고 어렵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용기가 생겨서 그 모든 것을 이겨나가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참 인생이 고독하고 참으로 씁쓸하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내가 혼자가 아님을 깨닫게 되는 것, 이것을 말하는 것이죠. 지지난 시간에 야곱의 얘기를 할 때 야곱의 인생의 공식이 뭐라 그랬어요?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않으면 가게 하지 않겠나이다. 그래서 얍복강가에서 밤을 새워가면서 씨름을 하는 거잖아요. 자, 저것이 야곱 아버지의 인생 공식이라면 요셉의 인생 공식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형통하게 되었더라. 이 요셉의 인생 공식이 여러분의 인생 공식이 되시기 바랍니다. 진실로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야 우리 인생이 형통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야 우리 인생이 가장 귀하고 아름다운 인생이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분명히 믿고 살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신앙의 가장 원초적인 신앙인 것이죠. 모든 신앙의 양태들 가운데 가장 실제적이고 가장 구체적인 신앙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믿음이 왜 중요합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있음을 믿는다면 첫째로 내 안에 아주 깊은 신뢰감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자, 이 신뢰감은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이 나와 분명히 함께 하시고 결국에는 나를 책임져 주실 것이라는 신뢰감입니다. 이것이 우리 인생에 얼마나 중요합니까? 두 번째로 이 신뢰감은 우리에게 마음에 지극히 평안함을 줍니다. 문제가 있지만 그 문제를 그래서 하나님께 다 맡겨드리고, 아, 이거 뭐 하나님께서 다 알아서 해주시겠지, 이렇게 믿게 되니까 우리의 내면 가운데 놀라운 주님의 절대 평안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세 번째로 이 절대 평안이 우리 가운데 임하게 되면 아주 놀라운 용기가 생겨나게 됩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까 다시 일어설 수 있는 용기가 생깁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니까 고난을 헤쳐나가는 담대함이 내 속에서 불일 듯 일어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으로 형통하게 되었더라. 이 요셉의 인생 공식을 여러분의 인생 공식으로 삼으시고 이 확신 때문에 신뢰감, 평안함, 용기를 얻어서 날마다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너무나 유명한 예화인데요. 어느 날 한 성도가 꿈을 꿨어요. 자, 그 꿈 속에서 이 성도가 주님과 함께 해변을 걷고 있는 꿈이었어요. 자, 그 꿈 속에서 하늘 저편에 자신의 인생의 장면들이 번쩍이며 슬라이드처럼 지나가기 시작했습니다. 한 장면 한 장면 지나갈 때마다 그는 해변가 모래 위에 나 있는 발자국을 보았어요. 자, 발자국이 몇 쌍일까요? 두 쌍. 하나님 발자국, 자기 발자국. 자, 그런데 인생의 마지막 장면이 비쳤을 때 보니까 모래 위의 발자국이 갑자기 한 쌍이 없어진 거예요. 이때가 언제지 보니까 자기 인생 가운데 가장 힘들 때였어. 가장 많이 힘들고 가장 많이 눈물을 흘리고 가장 많이 잠을 못 잘 때, 사람들이 다 나를 떠났을 때였어요. 자, 그 사실이 몹시 마음에 걸려서 그가 하나님께 묻습니다. 주님, 주님께서는 제가 주님을 따르기로 결심하고 나면 항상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그런데 지금 보니까 제 삶의 가장 어려운 시기에는 하나님의 발자국이 없습니다. 한 쌍의 발자국밖에 없습니다. 주님, 제가 주님을 가장 필요로 했을 때 그 시기에는 주님께서 왜 저를 떠나셨습니까? 왜 저를 버리셨습니까? 이 질문에 하나님께서 대답하십니다. 아니다. 나의 소중하고 귀한 사랑하는 아들아, 나는 너를 사랑하기 때문에 너를 떠나지 않는단다. 너를 버리지도 않는단다. 너의 시련과 고난의 시절에 하나의 발자국이 보이는 것은 내가 너를 업고 걸었기 때문이다.
내가 가장 힘들 때 주님이 나를 버렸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라 그 시기 오히려 주님께서 나를 얻고 간, 즉 내 발자국이 아니라 주님의 발자국이었다는 것이죠. 요즘에도 하나 모르겠는데 옛날에 슈퍼맨이 돌아왔던가요? 있, 있잖아요. 그죠? 뭐 송일국 씨 애들도 있고 막 나오는데 샘 해밀턴이 나온 적이 있죠. 거기서 보면 아들 둘이잖아요. 아들 둘을 어느 날 갑자기 슈퍼에 심부름을 보내요. 아주 꼬맹이래요. 자, 이 아이들이 심부름을 딱 하는데 아주 당당하게 가잖아요. 근데 그 드라마, 그 프로에서 보면 샘 해밀턴이 몰래 줄을 따라가죠. 이 아이들이 사고를 당하지는 않는지, 주어진 미션을 잘 감당하고 있지는 않은지. 두 아들은 모르지만 샘 해밀턴이 끝까지 동행하는 거죠. 그것이 우리 인생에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 그냥 내버려 두시는 것이 아니라 네가 알아서 갔다 와 이게 아니라 늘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우리는 이것을 분명히 믿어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우리는 비로소 형통한 삶을 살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분명히 믿게 되면 하나님에 대한 무한한 신뢰감이 생깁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고 믿게 되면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알아서 해주실 것이라는 절대 평안이 생깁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믿게 되면 아, 세상이 나를 감당치 못하겠구나, 그런 놀라운 용기가 생겨난다는 것이죠. 지금 요셉은 아버지의 각별한 사랑을 받던 아들이었습니다. 열두 아들들 자기만 채색 옷을 입었잖아요. 자, 그랬던 그 아들이 목에 사슬이 감기고 손과 발이 묶인 채 애굽에 팔려가 비참한 노예 신세가 되었습니다. 신세가 달라져도 이렇게 달라질 수가 없습니다. 심지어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창세기 삼십구 장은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요셉이 형통한 자가 되었다는 놀라운 이야기를 우리에게 전해줍니다. 바로 이것입니다. 이것이 요셉의 인생 공식이었습니다. 요셉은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형통했습니다. 이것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너무나 중요한 가르침입니다. 정말 우리도 평생 인생 공식으로 삼아야 할 중요한 신앙 정신이란 겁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으로 내가 평생에 형통한 자가 되었다. 하나님이 우리 가정에 함께 하심으로 우리 가정이 평생에 형통한 가정이 되었더라. 진실로 요셉처럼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분명히 믿고 신뢰와 평안과 용기를 가지고 날마다 승리하는 성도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